오늘 제린이 이백오십 일. 이백오십 일 제린이에요. 동글동글한 모양 찾아봐. 삐죽삐죽한 모양을 찾아보세요. 별 모양, 별. I'm sad. Do you feel happy? My, 오, 방구 뻥뻥 뻥뻥. 지켜줄게. 사랑해 사랑해 우리 아가. 하고 있네. 엄마에게 와줘서 고마워. 어? 찡긋찡긋 웃음을 지어. 꿈속에서도 엄마를 만났을까? 음. 오늘 주말 아침 제린이 첫 번째 이유식입니다. <laughs> 잘 자고 일어났어요. 우리 애기 배고플 것 같아요. 알지? 어, 파프리카도 먹을만 해요. 근데 좀 전체적으로 차갑다, 제린아. 엄마가 한 번만 더 데워올게. 제린 조금, 조금 맛있게 먹어야지, 그지? 따뜻하게 먹어야 맛있지요. 비트는 따뜻하니까 이건 먹자. 어? 그렇지.
옳지.
밥도 괜찮고.
아이, 귀여워. 마마, 마마.
자, 어우, 잘 먹네, 오늘. 그치? 어? 난 그거 열고 입었으면 좋겠는데, 남방.
아, 흰색 티 입고?
응.
그래?
헉, 제린아, 너 아빠 닮아서 완전 칼발이래. 아빠가 너 무조건 무좀이래. 지금 완전 선고했어. 어떡해? 표정 뭐야, 그거? 어? 달리기는 잘할 것 같대.
달리기 엄청 잘하지. 개발도 달리기 잘.
그래도 이제 제린이 간지럼도 탑니다요. 간지 간지. <laughs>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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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 하지 마요.
근데 삼촌 만났는데 이렇게.
하지 마요. 제
여기가 사람이 없고 조용하고 좋아.
사람이야? 그냥 앉아있기 죽이니까 이렇게
제린이가 예전에는 복단이 보고 관심이 없었는데 지금은 조금씩 복단이 보고 무서워하고 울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복단이 눈, 복단이 언니랑 친해져야지, 제린아.
아까 얘가 너무 갑자기 들이댔어. <laughs> 복단이가. 응, 그래, 그래, 제린아.
이건 엄마랑 아빠가 괜찮다는 거를 보여줘야.
앉아. 복단이 앉아.
응, 응. 와 있다가 이제 준비하려고.
네 시 반, 다섯 시?
어.
다섯 시 반 아직 두 시간. 우리 카페 안 가고 여기서 그냥
한 시간쯤.
빨래가 너무 많아서 같이 들어주고.
백다방에 있다가 온 거야?
어, 아?
우리 지금 백다방 갈락했는데.
제리 누구야?
모자가
제리 누구야?
음, 이제 이제 기억해야지. 얼굴 얼굴에 담아놔야지.
운다, 운다. 입이 좀.
제리 누구야?
외삼촌
손 잡아줘. 어?
어?
아!
꼭 친해지길 바래.
재밌다.
왜, 왜, 왜? 제리가 왜? 삼촌, 어? 제리 삼촌, 제리 삼촌인데? 어? 삼촌인데? 싫어?
창고도 당근 삼만 원 저, 조립해주고. 그냥 오, 오자마자.
어. 오늘의, 오늘 외출해가지고 좀 늦게 밥 먹고 있습니다. 맛있게 먹을 수 있죠? <laughs> 음, 아, 괜찮고. 하긴 근데 저렇게 되면은, 어, 나 진짜 애기 없는 사람들한테는 애기가 뭐, 응? 옳지, 입도 잘 벌리고, 응?
냐냐냐.
막 창문 열고 뭐라 하더라고.
음.
근데 아빠는 그냥 어머, 만지는데? 하긴 뭐 먹긴 먹는 건 안 돼?
음.
제린이 오늘 며칠이에요? 제린이 오늘 이백오십일 일이에요. 이백오십일 일 제린이입니다요. 어, 없나? 트림했어, 제린? 보여? 드랍. 와우.
왜 그래? 아주 그냥.
이제 입맛 다실 거야, 제린이? 밥 줘도 돼. 소고기 핏물이 역하다고 느끼는 애기들이 있대.
응.
그래서 핏물을 싹 빼고 하니까 어, 잘 먹는 것 같아.
아, 어, 잘, 어, 잘 먹어.
어. 비리다고 느꼈나 봐, 제린이는.
음.
비린 거에 예민한가 봐.
아, 소고기 잘 먹으니까 너무 뿌듯해.
그러니까. 음, 어, 비트 맛있잖아.
음, 비트 좋아하네. 어. <laughs> 코로 들어가.
들어가서 간지러워. 아.
아까 분유.
갑자기 하기 싫어. 현타 왔어. 근데 앉는 법을 몰라. 아이고! <laughs> 일어난다, 일어난다. 자꾸 일어나봐, 제린아.
응. 노노노.
와, 대단하다, 제린아. 어, 너 오늘 이백오십일 일인데 앉아있다가 혼자 잡고 일어서고, 어? 소파에서 옆으로도 걷고. 대단한데? 가고 싶은데 마음껏 가봐. 어떻게 할 거야? 어? 제린이가 하루아침에 급성장을 해가지고 지금 베이비룸을 살까 말까 고민이에요. 베이비룸 중에서도 꿈비 하이가드를 살려고 하는데 그거 저희 매트에 근데 또 하는 거 보면은 사긴 사야 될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자연스러웠어, 낙법.
제린이가 너무 돌아다니잖아. 매트 위에만 돌아다니면 좋겠는데. 아빠 왔다.
누구야? 내가 아직 시력이 안 좋아서 저 멀리 있는 사람 누구지?
누구야?
어? 누굴까요? 제린아 안 돼, 오지마. 아빠, 아빠, 아빠? <laughs>
아빠? 여기 아까 어? 넘어져가지고 블럭에 찍혔지? 또 빨개졌네. 아, 얘 맨날 다쳐 이제는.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여기 이렇게 일단.
여기도 해야지.
아, 그 사면을?
어, 사면. 근데 그러고 나중에 누구야? <laughs> 누구야? 배가 이렇게 나왔어요, 우리 아까. 어? <laughs> 머리는 왜 만져? 사랑해. 사랑해요. 애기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 <laughs> 알았죠? 자러 갈까 우리? 응? 자러 갈까? 언니 오늘도 고생했어요. 지금 자러 갈게요. 안녕. <laughs> 가자. 맛있어?